안녕하세요. 안 들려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뚝사대 오디디 신봉선 반갑습니다.
뚝사대 우다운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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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가을입니다.
예.
예, 점점 시원해지고 있는데 전 사실 요 정도 시즌이 되면은 기분이 조금 안 좋아요.
음.
자, 요 딱 요 정도 날씨가 오는 시즌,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딱 이맘때쯤에 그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갔는데 새 학교에서 적응을 못하고 친구를 못 사귄 채로 이 학년이 끝이 났었거든요.
맞아요. 기억이 납니다. 제가 봉수랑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아닙니다. 저희 네 살 차이 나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맞아요. 저희 동갑이에요.
이렇게 방금 네 살 차이 난다고 했잖아. 형 서른이야.
동안이죠?
아이고, 동으로 시작하는 단어 말하기 하고 있는 거야? 도, 동안이긴 해요. 서른인데 이 정도 페이스면 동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형은 구십오 년생으로 서른이고 제가 구십구 년생으로 스물여섯입니다. 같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저 스물여섯입니다.
동으로 시작하지도 않잖아, 형.
동작 그만이야.
아니야, 그러니까 동으로 시작하는 말을 해달라고 한 게 아니야. 비꼰 거야 방금.
내가 서른이면 너도 서른이냐?
어. 어? 아니, 아니, 나는 스물여섯이지.
너가 스물여섯이면 내가 스물여섯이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가 왜 동갑이 돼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동갑이면 만담 팀 이름도 멋있게 동갑으로 지을 수가 있잖아.
어. 어. 아, 팀 이름을, 어, 뭐 예를 들어 둘 다 서른이야.
어.
뭐가 하고 싶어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른타운입니다. 예, 해야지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른.
서른타운입니다!
예.
이거는 서른세 타운이지 않아?
아, 그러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
이게, 이게 서른이네.
어, 내년엔 어떻게 하시려고요?
이렇게 해야지.
아, 스물둘이었으면 행복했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있는 팀이잖아.
스낵타운이네.
우리가 나이가 같다고 해서 팀 이름을 바꿔야 되는 건 아니야. 동갑 안 하고 싶어. 왜 동갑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아까 너가 이 학년 이 학기 때 친구를 못 사귀었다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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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냥 내가 친구가 돼줄라 했던 거지.
아, 그렇구나. 아, 형은 나이가 완벽히 같아야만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야?
그치?
어, 아, 그래서 스물여섯을 하시겠다고요?
아니면 너가 서른을 하든가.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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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싫어.
그럼 내가 스물여섯 할게.
아, 그러니까 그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럼 형은 처음 만났는데 나이가 다르면 아예 친구가 안 돼?
어. 아, 될 수 있지.
어, 어떻게?
보여줄게. 혹시 몇 살이시죠?
서른일곱.
서른일곱이요? 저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예?
우리 친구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오늘 바트를 시켰구나.
<laughs> 알아, 알았어. 어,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친구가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해서 친구가 된다고?
어, 나 이제 학교 다닐 때도 같은 반 친구들한테 이렇게 했어.
어?
너 몇 살이냐? 나 열여덟 살. 너 열여덟 살이야? 어떡해! 너 열여덟 살이구나!
아, 나 이, 이거, 이거, 이거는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띠 같다고 신나하는 수준이에요.
너 돼지띠지? <laughs> 어, 어떻게 알았어? 내가 다 안다 임마. 너 정갈자리지? 아니, 개자리인데? 집게는 맞췄잖아.
<laughs>
내가 다 안다니까.
집게 굳이 이렇게 하지 마. 어, 집게 굳이 이렇게 하지 마.
알았어.
너네 둘은 내가 볼 때는 나이가 달랐어도 존나 친해졌을걸?
너 전학 가서 친구들한테 몇 살인지 물어봤어?
안 물어봤지?
그러니까 네가 왕따 당하고 친구가 없던 거지.
내가 친구를 못 사귄 게 같은 반 애들 나이를 몰라서라고?
그래, 초면에 원래 몇 살이냐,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예의지, 봉수야.
아, 그건 그렇긴 하지.
너가 전학생을 해봐. 내가 질문을 받아볼게.
아, 예, 알겠습니다. 몇 살인지. 어, 안녕, 몇 살이야?
나 마흔두 살이야.
네, 네? 네?
나 이반 담임이거든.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너 마흔두 살이야?
어, 아니요, 아니요.
야, 반갑다 친구야.
아닌데.
다 조용히 해봐. 오늘 내 친구가 전학을 왔다. 다들 깍듯이 모셔. 내 친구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내, 내 친구 이름이 뭐지?
어, 이게 의례상 친구라는 건지 진심인지 모르겠네. 신봉수입니다.
아, 우리끼리 있어. 편하게 해. 좀 더 막걸리도 한잔하고.
아, 진심이구나. 아니요, 못 마셔요.
저기 다운이 옆자리가 비어있거든?
네네.
그 옆자리 가서 앉아.
어, 예, 알겠습니다. 예.
막걸리 말고 맥주? 주종이 문제인가?
예, 못 먹는다고요, 선생님.
어, 어.
어. 어, 아, 아니, 안녕.
안녕하세요.
저, 저, 왜, 왜, 왜 존댓말 해?
<laughs> 마흔두 살이라고 하셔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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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열여덟 살이야. 나, 누, 누가 봐도 열여덟 살이잖아. 어, 어.
아, 그 에이피티엑스 사팔육구 이런 거.
어?
에이피티엑스 사팔육구.
그게 뭐야?
먹으면 어려지는 약.
코난에 나온 그, 그걸 누가 외우고 다녀? 뭐, 너 뭘, 내, 내가 그걸 먹었다고?
<laughs> 아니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너 뭐야?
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남돌 탐정이죠.
야! 누가, 누가 성대모사 하고 싶다고 대본을 바꿔와? 뭐라고? 에이, 뭐?
에이피티엑스 사팔육구.
미친 새끼 아니야? 예? 아, 그리고 내가, 내가 왜 선생님이랑 친구가 돼야 돼?
아, 너가 선생님한테 몇 살인지 물어봤잖아.
아, 그럼 이게 효과는 있는 거야?
효과는 있지.
아, 내가 잘못 물어봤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형이 잘못했어. 어, 어, 친구를 잘 해주세요 한번.
아, 너가 잘못 물어봤어. 알았어.
어, 예, 예.
성대모사 비슷하지 않았나?
닥쳐. 이 학년이긴 하겠지. 어, 너 혹시 몇 학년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 명찰 안 보여? 고등학교 이 학년이잖아.
어, 미안해. 오씨. 나 이딴 새끼랑 친구가 돼야 되는 건가? 나, 나이를 몇 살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명찰 안 보여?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열여덟 살이잖아. 병신 새끼야.
이 새끼 안경 안 쓰고 있지 않아요? 이름, 이름은 어떻게 되니?
명찰 안 보여? 우다운이라고 써져 있잖아.
아, 미, 미안, 미안해 다운아.
넌 이름이 뭐야?
뭐, 명찰 안 보여?
너 오늘 전학 와서 아직 명찰 안 받았잖아.
네 맘대로구나 그냥.
난 이름도 안 알려주는 사람이랑 친구하기 싫어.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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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아, 이름 알려줄게 알려줄게. 내 이름은 신봉수야.
응. <laughs> 이름이?
<laughs> 왜 왜? 내 이름이 왜?
얘들아 모여봐. 이름이 신봉수래.
그게 왜? 내 이름 좋아 나는. 어? 아니 아니 아니, 에이, 형, 형. 내 이름이 웃겨?
어, 어, 어.
나 신봉수야. <laughs> 야!
이름이 어떻게 시옷 비읍 시옷이야.
이게 왜?
어떻게 돼도 욕 같네.
아니야.
시발수, 신병신.
아니야 아니야. 형 욕을 하는 거잖아. 신봉수는 욕 같지 않아.
야, 이 신봉수야.
욕 같네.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마.
알았어.
그렇게 하지 마. 아니 좀 이렇게 정상적인 애랑 친구가 될 수는 없는 거야?
아, 너가 몇 살인지 안 물어보고 이제 몇 학년이냐고 물어봐가지고 그런 거지.
어. 아, 몇 학년인지를 물어보면 이상한 애가 나오고 몇 살인지 물어보면 좋은 애가 나오는 거야?
그런 거지.
존나 이상한 코딩이구나. 알겠습니다. 무슨 미연시 같네.
팬티 보여주면 스킵돼.
닥치세요. 아, 몇 살인지를 먼저. 어, 안녕, 몇 살이야?
나 열여덟 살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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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열여덟 살이야.
너 열여덟 살이야?
어, 어,
야, 씨, 대박! 어떻게 너 열여덟 살이야? 너 오늘 전학 오지 않았어?
어, 맞아.
야, 우리 반 모두 열일곱 살이야. 우리 둘만 열여덟 살이라고.
왜, 왜?
내가 유급을 당했으니까.
여기 일 학년 교실이야?
그렇지.
아니, 아니야, 나, 난 이 학년 하고 싶어.
나도 이 학년 하고 싶어. 유급 당하면 어떡하냐.
<laughs>
아우, 담배 하나 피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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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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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담배 안 펴. 너 유급당한 이유가 확실하구나. 나 담배 안 펴. 어, 어, 어.
너 담배 안 펴? 아, 너 그거 하는구나. 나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거.
뭐?
얼빠의 숨참.
그건 또 뭐야?
얼굴 빨개질 때까지 숨 참는 거 있잖아.
이 학교는 담배 안 피면 숨을 참아?
내가 얼빠의 숨참 때문에 유급을 당했지.
숨 한 번 참았다고 유급시키는 이 학교가 존나 문제 아니야?
근데 너 그걸 안 한다고?
어, 나, 아, 아, 둘 다 안 해. 담배도 안 피고.
머리도 샛노랗고 타투까지 해놓고 그걸 안 한다고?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한데 아니야, 나 진짜 안 해. 담배도 안 피고 얼빨 숨참도 안 해.
아, 이번 학교에서는 조용히 지내고 싶다.
목소리는 왜 그래? 어, 조용히 지내고 싶어. 부탁할게.
내 옆자리에 앉은 이상은 그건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옆자리가 비어있던 이유가 있구나. 어, 그래?
우리 같이 일 학년을 제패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싸움도 못하고 나는 그냥 친구가 필요해.
<laughs> 나도 마침 내 등 뒤를 맡길 친구가 필요했거든. 내 열여덟 살인 너가 마침 전학을 왔고.
우리 근데 등을 맡기기엔 우리 아는 게 너무 없잖아. 나도 이름도 몰라.
<laughs> 내 소개가 늦었구나. 대해패로.
누가?
모두들 나를 이렇게 불러.
어어.
일 학년 이 반에 이십육 번 우다온.
아, 특별한 호칭은 아니네. 번호로 부르는구나. 어, 나는 신봉수야.
그렇게 우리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됐다.
<laughs> 나 잡아봐라. <laughs> 우린 많은 시간을 함께했고. 아, 현기증 나. 우리가 목표했던 일 학년 재패도 준비됐어, 봉?
물론이지, 온! 야! 아이, 족밥 새끼, 씨.
실패했다. 일 학년 녀석들 굉장한걸?
숨 참고 있을 때 때리는 건 반칙 아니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이쯤 그만둬야 될 것 같아. 우리 이제 스물이잖아.
우리 이 년 동안 이지랄 해. 야, 스무 살 쳐먹고 열일곱한테 졌냐? 병신들, 아우 씨발.
나 하고 싶은 게 생겼어.
니까짓 게? 뭔데?
만담.
만담? 그게 뭐야?
만담은 이렇게 등 대고 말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병신아. <laughs> 십 분 동안 했는데 그걸 모르. 너 내가 꼭 필요하겠구나. 좋아. 그러면 군대 갔다 와서 이 년 뒤에 시작하자.
군대 갔다 와서 이 년 뒤?
응.
좋아. 이 년 뒤.
안녕하세요, 우리는 스물둘 타운입니다.
봐봐. 몇 살인지 물어보니까 등 뒤를 맡겨줄 친구가 생겼잖아.
아, 난 뭔 지랄을 해도 만담을 하는 삶을 사는구나.
만담의 저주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좋은 거야. 나한테는 좋은 거야.
아, 그래?
그러면 팀 이름을 매년 바꿔야 되는 스물둘 타운 말고 뚝사대로 해주죠.
응.
왜, 왜?
좋아.
누가 좋다는 감정을 그렇게 표현해. 아, 그럼 뚝사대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어.
이상 뚝사대 오디디 신봉사 감사합니다.
뚝사대 우다온이었습니다.